안녕하십니까. 들풀한의원 윤성현입니다. 바다는 왜 바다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을까요? 다 받아줘서요? 오늘은 한의학에서 음식물의 바다로 불리는 위, 밥통이 음식물을 섞고 나르다 위액이 부족하고 흐름도 늦어 암이 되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쓰임새와 생김새, 기능과 구조를 빼고서는 어떤 사물을 이해할 수 없는데요. 종양도 그것이 생기는 기관의 기능과 구조를 바탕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위의 기능은 식도를 거쳐 들어온 음식물을 받아서 위액에 섞이면, 섞으면서요, 절구질 하듯이 잘게 부셔 십이지장으로 조금씩 내려보내는 일입니다. 이러한 일을 하는데 드는 시간과 공간은 비스듬히 기울어진 통통한 자루 모양으로 해결하고요. 반면 식도는 좁은 관이 횡격막 아래까지 거의 수직으로 내려와 음식물의 흐름도 재빠른데요. 가슴 쪽에서는 허파와 염통에게 시 공간을 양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식도가 없어 입에서 밥통으로 바로 연결된다면 넘어오는 음식물과 부패물로 중추신경으로 통하는 이목구비가 쉽게 범람될 것입니다. 위는 위로 식도 조임근과 아래로 유문 괄약근으로 자루를 꽉 막고 압력을 유지한 채 조였다 풀었다 하면서 절구질을 하는데요. 들어온 음식물을 다 내보내는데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밥통보다 거의 열 배나 긴 삼 미터 길이의 소장에서는요, 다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만에 음식물이 빠져나오는 것과 비교하면 아주 오래 머물게 되는 셈이지요. 우리가 회복식으로 보통 죽을 먹잖아요. 죽이 다 된 음식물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소장에서는 암이 거의 없는 이유일 것입니다. 거친 음식물을 죽이 다 되도록 오랫동안 만들어야 하는 업보가 위암의 원인이 되겠지요. 대장을 거치면서 다시 딱딱한 고체로 만들어 오랫동안 담아두어야 하는 기능과 구조가 대장암의 원인일 거라고 짐작이 가는가요? 어떤 사물의 장점은 반대로 단점이 됩니다.
가장 많이 뛰어 두 개의 심장이라던 박지성 선수가요, 무릎 때문에 은퇴했잖아요. 또 투수라면 어깨나 팔꿈치를 쉽게 자주 다치게 됩니다. 그런데 폭음 폭식은커녕 짠 거, 매운 거 멀리하고 평생을 가리고 조심해서 좋다는 것만 골라 먹었는데도요, 자기가 왜 위암에 걸렸는지 모르겠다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본래 약했었기 때문입니다. 소화력이 약해서 음식에 민감하고 조신하게 버릇드는 것입니다. 평소와 달리 조금만 더 먹어도 더부룩하고 답답하여 다음 끼니조차 거르게 되잖아요. 개수대 밑이 막히면 역류하듯이 가슴이 쓰리고 머리가 무겁고 아프기도 하잖아요. 밥통에서 상피세포들은 위액을 합성 분비하지 못하고요. 근육세포들은 절구질할 기운도 없는데 신경세포들마저 긴장하여 혈관까지 좁아진다면 곤죽을 만들어 소장으로 내려보내야 할 밥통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위축성 위염은 폭식 같은 과로, 스트레스 같은 긴장, 선천성 허약이나 후천적 노화 등으로 초래된 위산 분비 부족이고요. 장상피화생은 위산 분비라는 고유 업무조차 포기하고 위벽을 보호할 목적으로 점액을 분비하는 술잔세포를 과도하게 발현시키는 위 조직의 변성입니다. 봄은 식곤증이 더해지는 시기인데요. 음식물이 들어오면 소화기관으로 에너지가 집중되고 머리나 팔다리, 다른 장기에는 덜 보내기 때문이잖아요. 공감할 수는 있지만요. 음식을 소화시켜야 할 때 근심 걱정, 분노나 슬픔, 생각과 노력 등으로 본능적인 생존 요구보다는 감정이나 이성을 더 먼저, 더 자주, 더 많이 소화시켜야 한다면요. 소화 과정에 있던 음식과 그것을 나르던 소화액이 흐르지 못하고 멈춰서서요. 소화관을 만들고 소화액을 분비하는 세포들에게 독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소화, 자가 소화라는 개념이 있듯이요. 음식물과 소화액이 흐르지 못하면 상하기 때문이지요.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섞어서 내려보내는 밥통을 도와줄 약으로는요, 닭똥집을 추천합니다.
조류는 무거운 구조물인 이빨이 없어 바로 삼켜버리는데요. 일단 삼키고 봐야 할 경쟁 때문이기도 하겠지요. 대신 모래주머니에서 절구질을 하는 겁니다. 조임근이 약해 대소변을 참지 못하는 경우에도 약이 되겠죠. 탱자꽃 향기 맡아보셨나요? 자연에서 때깔이나 냄새는 소통하고 자극하는데 절대적이어서요. 벌과 나비도 불러 모으잖아요. 보기에 좋은 떡이 팔기에도 좋다고 했던가요? 음식은 눈과 귀, 코로도 먹는 법이잖아요. 탱자 열매에서도 입에 침이 고이고 뱃속이 꼬르륵거릴 향기가 나는데요. 굽거나 볶아서 씁니다. 자연인들이 흔히 캐는 삽주 뿌리도 말려 볶아서요. 가루를 내서 탱자가루와 반반씩 섞어 꿀에 개서 알약으로 드시면 밥통에서 음식이 내려가는 걸 도울 수 있습니다. 다만 저같이 마른 사람은 둥굴레차에다 드시면 좋습니다. 탱자와 삽주가 음식을 실어 나르는 배라면 둥굴레차는 운하의 물쯤 될까요? 속 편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